안녕하십니까. 물리치료사 최상보입니다. 오늘은 요실금에 대해서 AI하고 공부 좀 해보겠습니다. 요실금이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문제는 방광벽이 손상이 되어서 그 소변을 감지하는 센서가 고장이 나서 이게 자주 눌러가는 그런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럼 방광벽이 왜 손상이 되느냐? 이 활성산소 때문에 방광벽이 손상을 받아 가지고 그 감지하는 센서가 고장이 나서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게 요실금입니다. 그러면 방광 센서가 있는지 그 AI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소변을 감지하는 역할은 방광벽 전체에서 이루어지지만 그 중에서도 방광 삼각부 통에는 특별히 민감하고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구조를 비교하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1. 방광 삼각부 리고니 어디인가요? 방광 바닥에 있는 삼각형 모양의 부위입니다. 양쪽 요관 입구, 요도 시작점을 연결한 부위가 삼각형을 이루기 때문에 삼각부라고 불립니다. 역할, 소변 감지의 핵심 센터. 삼각부는 다른 방광 부위보다 민감한 감각신경이 풍부합니다. 소변이 내려오면 삼각부가 가장 먼저 자극을 받아 뇌에 소변이 찼다고 강한 신호를 보냅니다. 특히 급하게 소변 마려울 때 이 부위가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삼각부가 예민해지면 방광염, 전립선 문제, 소변이 별로 차지 않았는데도 급박뇨나 빈뇨가 생길 수 있어요. 2. 방광벽, 배뇨근 어디인가요? 방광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층입니다. 이 근육은 풍선처럼 늘어났다 줄어드는 탄성 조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역할, 부피 감지의 수축 실행, 소변이 차면 방광벽이 늘어납니다. 방광벽 속에 있는 stretch receptor 펑기가 이 늘어남을 감지합니다. 감지된 신호는 척수와 뇌로 전달되어 소변을 눌 수 있게 준비하게 합니다. 우리가 실제로 소변을 누를 때는 이 벽이 수축하면서 소변을 밀어냅니다. 목, 방광 삼각부 trigone, 방광벽 detrusor, 위치, 방광 바닥, 방 전체 둘레, 역할, 예민한 소변 감지, 방광 용량 감지의 수축, 감각신경 매우 민감, 감지 센서 존재, 문제시 증상, 급박뇨, 방광염 민감도, 배뇨근 기능 이상, 요실금.
쉽게 예를 들면 방광 삼각부는 마치 경보 센서처럼 빨리 울리는 센서이고 방광벽은 부피 측정기 펌프 같은 역할입니다. 보충 설명, 배뇨 과정 간단 요약. 1. 방광에 소변이 쌓임 100, 400ml. 방광벽이 늘어나고 삼각부도 자극된. 3. 감각신경이 척수와 뇌에 전달. 사람이 소변 마려워 느낌. 5. 뇌가 허락하면 방광벽 수축, 요도 열림, 소변 배출. 필요하시면 그림.
자, 방광벽하고 방광 밑에 바닥하고 그 벽이 손상이 받으면은 이게 센서 기능에 이상이 생겨 가지고 화장실을 자주 갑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그 벽을 고쳐야 되는데 이 비타민 C를 이게 조금 먹으면은 배출이 안 되는데 우리가 이게 좀 하루에 두 알, 하루에 6알에서 9알 정도를 먹으면은 양이 많아서 그 몸속에서 비타민 C를 사용하고 남은 거를 이게 소변으로 배출을 합니다. 소변으로 배출하기 전에 이 방광에 비타민 C가 머무르지요. 그 머물면서 비타민 C가 이 벽을 고칩니다. 그게 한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비타민 C를 하루에 6개에서 9개씩 한 3개월에서 6개월 꾸준히 드시면은 그 비타민 C가 혈관벽도 손상되는 거를 고치잖아요. 재생을 시키잖아요. 그럼 방광벽도 혈관벽이나 뭐 방광벽이나 그 소변에 비타민 C가 많이 녹아 있으면은 거기서 벽을 상처를 치유를 하는 그런 역할을 비타민 C가 하기 때문에 비타민 C를 먹으면은 거기에서 좋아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사람도 비타민 C를 소변으로 배출합니까? 요거를 AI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네. 사람도 비타민 C를 소변으로 배출합니다. 왜 소변으로 배출되나요? 비타민 C 아스코르빈산은 수용성 비타민입니다. 즉, 물에 잘 녹고 몸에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섭취한 양은 소변으로 빠르게 배출됩니다. 배출 과정 간단 설명. 1. 비타민 C 섭취. 2. 소장에서 흡수. 3. 혈액을 통해 전신으로 전달, 세포에서 사용. 4. 남은 양은 신장, 콩팥 통해 걸러짐. 5. 필요 없는 비타민 C 소변으로 배출. 얼마나 배출될까요? 섭취량, 배출량.
35 100mg 정도. 대부분 사용되고 배출 적음. 200mg 이상 흡수율이 줄어들고 남은 건 소변으로 배상. 대부분이 소변 빠져나올 50% 이하로 감소. 예를 들어 1000mg 먹으면 절반 이상은 사용되지 않고 그냥 나갑니다. 비타민 C가 많이 섭취되면 소변색이 연한 노란색이 되거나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은 속쓰림, 설사, 복부 팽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요점 정리, 설명, 수용성 여부, 물에 녹음, 거의 저장 안 된. 과잉 섭취 시 신장 통해 소변으로 배출. 안전한 섭취량, 하루 104 200mg이면 충분. 주의. 신장이 약한 사람, 신장 결석은 고용량 비타민 C를 피해야 합니다. 비타민 C는 체내에서 옥살산 oxalate로 바뀌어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비타민 C 배출 과정을 그림이나 영상 대본으로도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원하시나요?
자, 사람도 이게 비타민 C를 많이 먹으면은 이렇게 몸 밖으로 배출된다. 이 배출되는 게 신의 한 수가 이 방광에 있다가 배출되잖아요. 그 방광에 있으면서 이 비타민 C가 그 고장난 센서 벽을 수리를 한단 말입니다. 그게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리고, 잡수시면은 이제 그 요실금이 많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에 비타민 C가 신장 결석을 일으킨다 이래 하는데, 이거는 방지하는 방법이 비타민 B 100ml짜리 하나를 하고 마그네슘을 같이 잡수게 되면은 신장 결석이 안 옵니다. 저도 10년 넘게 하루에 6개 이상 9개 이렇게 먹었는데 아직 결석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 이유는 비타민 B 100ml짜리 하고 마그네슘하고 같이 먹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물도 많이 먹고, 일단 물을 많이 먹어야지 그 돌이 결정이 생기기 전에 빠지기 때문에 그 물 많이 잡숫고 비타민 B하고 마그네슘하고 비타민 C 고용량하고 이렇게 드시면은 아무런 부작용 없이 소변으로 자주 가는 요실금을 이렇게 우리가 많이 고칠 수도 있고 좋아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요실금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